울지 않아요. 내가 왜 웁니까? 내 시룩하는 사람 앞에 가슴을 도리는 아픔도 참을 겁니다. 남자의 약한 것이 여자라지만 때로는 모진 것도 여자랍니다. 울지 않아요. 눈물은 왜 울려. 내가 시룩하는 사람 앞에. 이 시대고의 아픈 슬픔을 트로트에 담아 대한 노인분들이여 건강하게 일어나자. 허여. 울지 않아요. 눈물을 왜 울려. 내가 미워하는 당신 앞에 마음은 흔들리고 눈물만 참을 겁니다. 남자에겐 약한 것이 여자라지만 때로는 모진 것도 여자랍니다. 울지 않아요. 눈물은 왜 흘려. 내가 미워하는 당신 앞에. 허여 허여.